하루에 한 절이라도 성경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여디디야의 한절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새 사람을 입으라 라는 제목으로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과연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쫓는 옛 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심령으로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오늘 말씀에서 진리가 예수 안에 있다는 선언은 단순히 예수님이 진리를 가르쳤다는 뜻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그분 자신이 진리의 실체이심을 말합니다. 진리는 추상적인 개념이 아니라 인격이신 그리스도 안에서만 발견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참된 제자는 교리를 아는 자가 아니라 그리스도를 아는 자입니다. 또한 옛 사람이란 죄와 욕망의 지배 아래 있던 옛 본성, 즉 자기중심적 삶을 말하는데 많은 이들이 여전히 그것을 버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옛 모습이 익숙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벗어버리라고 명령합니다. 왜냐하면 벗어야 새 옷을 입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부터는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고 예수님만을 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함께 오늘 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자신의 삶에 적용될 수 있도록 음악이 마칠 때까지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성령 충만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